주님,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살게 하소서. 한 모금의 물을 찾아 속 깊은 곳으로 뿌리 자라는 나무처럼 낮은 곳 그 깊은 곳까지라도 내려가 모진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위로 솟구쳐 자라는 나무처럼 사사로운 비전에 매지 않고 세계를 품는 하늘 닮은 비전을 향해 오직 위의 것을 향해 자라게 하소서. 속 깊은 나무 나이테로 굵어지듯 믿음의 속사람 날로 강건하여 고난도 주님을 만날 기회로 만드는 성숙한 자로 쑥쑥 자라나게 하소서. 시절을 따라 열매 맺는 나무처럼 햇살 담은 열매들 알알이 열리며 목마른 길손에게 안식을 공급하는 주님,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살게 하소서.